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891일 되는 미국 대사관 승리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정권이 바뀌고 난 뒤 진행되는 상황을 보면은 희망이 잘 안 보입니다. 희망이 잘 안 보이는 이유는 원리 원칙과 어떤 균형성을 상실한 브레이크가 터진 열차가 막 달리고 있다. 이재명의 변호사들, 이재명을 위해서 싸웠던 변호사들이 지금 헌법재판소 재판관으로 추대가 되고 있고, 민정수석실의 비서관들이, 그 변호사들이 비서관으로 다 지금 3명이나 한꺼번에. 그리고 모든 재판은 다 올 스톱입니다. 대장동 재판도 스톱됐습니다. 이제 이재명을 향해서 진행되던 모든 재판은 다 중단됐습니다. 이재명은 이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싸웠어요. 모든 자신에게 몰려오던 모든 처벌, 확정적인 유죄, 선거법 같은 건 유죄 아닙니까? 모든 것들이 대통령이 되는 순간에 다 이제 끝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정치 전쟁을 해서 법 위에 정치가 있습니다. 정치 전쟁을 해서 이기면은 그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이었고, 만약에 졌더라면은 아마 감옥으로 갔겠죠. 그런데 이번 정치 전쟁에서 이재명은 목숨을 건 전쟁을 했습니다. 목숨을 건 전쟁. 상대는 목숨을 건 전쟁을 할 때 그 국민의힘당 우리 김문수 후보를 비롯한 우리 여기 우파 진영 누가 목숨을 걸고 누가 전쟁을 했습니까? 그래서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그랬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인간 세상에서 여러 가지 다투고 싸우는 것은 그 인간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렇지만은 어느 것이 선이고 어느 것이 악인지 그거야 아시겠죠. 그러나 악한 자들이 악을 추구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서 악의 성을 쌓고 악한 짓을 하는 것과, 그걸 막아야 될 한쪽에 있는 인간들이 그걸 전혀 막지 못하고 수수방관하고 침묵하고 동조하고 이런 행위를 했다면은 하나님께서 누굴 벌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벌은, 제가 볼 때 그 자기가 선하자고 하나님의 종이라고 했던 그 자들이 마땅히 지켜야 될 자유, 마땅히 지켜야 될 선, 이런 것들을 못 지키고 수수방관한 자들은 오히려 하나님에게 벌을 받습니다. 악한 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아닙니다. 악한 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은 선과 악의 분류해서 어떤 선의 심판을 받는가? 저는 제가 볼 때 안 받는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을 믿고 이 땅이 정의가 공의가 흘러넘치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자들, 그들과 함께 세력을 형성하는 자들, 그런 자들은 싸워야 되는 거죠. 언제? 현재 싸워야 돼요. 현재. 지금 싸워야 되는데 싸우지 않습니다. 싸우지 않았습니다. 이재명이가 그 많은 재판을 받고 그 많은 범죄를 저질러서 할 때 치열하게 싸웠습니까? 안 싸웠잖아요. 이게 치열하게 안 싸웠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내란 수괴로 재판을 받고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재판을 받고 있고, 또 대통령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의 명을 받았던 수많은 군인들이 불명예스러운 재판을 받고 있고, 군 생활을 불명예스럽게 끝을 내야 되는 이 얼마나 참담한 불행입니다. 왜 이런 불행을 왜 겪고 있습니까? 그게 뭐냐? 싸워야 될 때 싸워야 돼. 해가 있을 때 건초를 말리라 그러는데, 해가 지고 난 뒤 해가 중천에 떠서 그 뜨거울 때 건초를 내서 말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때는 그런 노력도 안 하고 빈둥빈둥 놀다가 이제 해가 지고 나니까 아, 이 건초 말려야 되는데 때가 늦었어요. 그래서 우리 우파들을 볼 때 저는 제가 볼 때 때늦은 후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후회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먼저 깨어났던 사람, 제가 진짜 여기서 6년 동안 끊임없이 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아침마다 얘기를 합니다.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왜? 기나긴 세월 저는 많은 걸 경험하고 눈으로 보고 그 얘기를 하는데 제가 하는 말들 들어서 실행할 인간들이 거의 없어요. 왜? 실행하기가 힘들거든. 우리가 6년 동안 이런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일을 이해할 수 있는 인간들이 있습니까? 이게 우파들 중에 아마 좌파들은 이해할 거예요. 좌파들은 저 길 건너에 있는 민중민주당이라고 하는 저 아이들이 저 길 건너에서 거의 7년 동안 저렇게 미군 철거하라고 저렇게 하는 이유에 대해 좌파들은 쟤들을 대해서 너무너무 존경하고 쟤들을 지원하고 쟤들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좌파들의 가장 큰 정치적 목적이 뭐냐? 반미 반일입니다. 근데 반미 반일을 주둥이로만 하라는 게 아니라 쟤들은 몸으로 합니다. 몸으로. 미국 대사 관제를 담으로 뛰어넘고 대사를 협박하고 항상 미국 대사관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 좌파들은 저 아이들에 대해서 상당히 인정해주고 정당을 만들 수 있게끔 민주당 정당을 만들어 활동하게끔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우파라고 하는 자들, 한미동맹이 필요하다고 주둥이로만 외치고 혓바닥으로 외치는 자들이 이 초소 두 개가 뭐하는 초소인지, 여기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뭐 때문에 이게 이 뜨거운 태양 아래 그 추운 겨울 바람 부는 날 비 오는 날 왜 여기 있는지 모르잖아요. 관심도 없잖아요. 그런 자들에게 하늘은 벌을 주는 것입니다. 지금 우파의 심판과 우파의 벌은 바로 몸으로 움직이지 아니하고 주둥이로만 한몫 벌려고 했던 그 진정성 없는 그런 인간들에게 지금 하늘은 벌을 주고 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그래서 고사성어, 사자성어 이제 만시지탄이죠. 만시. 늦었지만은 지금 이때다. 만시. 그렇습니다. 모든 걸 빼앗기고 모든 질서가 지금 다른 방향으로 가고 국가 방향이 다른 방향으로 가고 하더라도 지금 우리는 이게 잘못됐다면 우리는 지금 싸워야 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우리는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가 각자의 분야에서 지금 싸우면은 반드시 하늘이 응원합니다. 제대로 싸우면 하늘이 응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말합니다. 지금 싸우자. 지금 제대로 싸우자. 어제 광화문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서 우리 장제원 박사께서 부정선거론을 놓고 단식투쟁을 들어가는 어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어제 민경욱 의원도 와서 막 외치고 있던데 답답합니다. 답답해. 왜 그러냐? 신념, 나의 신념과 나의 생각이 확실할 때, 이게 부정이고 이게 불이라고 확신할 때, 그때는 입으로 말하면 안 됩니다. 입으로. 몸으로 말해야 돼. 몸으로. 바디랭귀지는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인간의 혀는 거짓말을 많이 합니다. 저는 각자가 우리가 애국전선에서 싸웠지만은 부정이고 불이라고 생각할 때 온몸으로, 몸으로 행동하시고 몸으로 증명하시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건 무슨 말인지 이해하리라 보고 있습니다. 입만으로 세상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마치면서 세상은 다른 방향으로, 나라를 다른 방향으로 이끌어가는데 그 방향은 제가 볼 때는 옳은 방향도 아니고 그 방향은 절벽입니다. 절벽. 이 5천만 국민과 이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이 이렇게 웅장하게 만들어놨던 이 나라가 절벽으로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절벽으로 가는 열차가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막아야 안 되겠습니까? 언제? 지금 막아야죠. 그래서 이제는 새로운 시대, 새로운 사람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청년 여러분, 젊은 분 여러분, 여러분들이 진정, 여러분의 이 나라 대한민국이 진짜 대한민국을 위해서 뭘 해봐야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유연대로 연락 주시고, 미국 대사관도 오시고, 청년들이 이 미국 대사관 와서 소속 업무도 한번 써보시고, 그러면서 애국심도 한번 다져보고, 나라 생각하는 그 시간도 한번 가져보고, 또, 이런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수고했는가, 그분들에게 감사한 생각도 가져보고, 그러면서 내일의 대한민국, 내일의 나를 꿈꾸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어떤 정치적 정략적 목적에 따라서 매일 행동하는 자들은 조금 시간 지나면은 다 또 망해집니다. 왜 그러냐? 금불 10년 하무 11홍이라 그랬습니다. 권력의 힘이 아무리 강해도 역대 제왕령도 10년 못 간다. 꽃도 11홍, 10일이면 꽃도 진다. 그래서 그게 인생 무상이고 영원한 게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히 좌파 진영에서 활동하고 있는 언론인들, 기자, 뭐 정치인들, 법조인들 보면은 인생 자체를 그냥 당장에 있는 이익을 위해서 거짓 인생을, 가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반드시 벌받습니다. 반드시 심판받습니다. 그런 심판받는 인생을 살 것인가 아니면 축복받는 인생을 살 것인가, 그거는 생각하기 나름인데, 저는 이 사회 공동체의 건강함을 위해서 제발 사기치고 거짓말하는 쪽에 서서 사기치고 거짓말하는 삶을 살지 마라. 아니면 그 진영에 서더라도 정의를 말하라. 예, 정의는 영원하고 진실은 영원한 것입니다. 예, 오늘 제목은 지금 싸우자. 지금 싸우자. 네. 시간 지나고, 싸워야 돼, 그때 싸웠어야 되는데 그런 소리였어요. 지금 싸울 수 있을 때 싸우고 싸울 일이 생겼을 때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나의 자존, 우리의 자존, 국가의 자존을 지킬 수 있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어제 낮부터 우리 한각희님이 수고 많았습니다. 아침 송화제 언제나 변함없이 수고하고 있습니다. 미경님, 아군스파이 파워 통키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